말고 그 김치 좀 꺼내봐라. 아따, 그 참말로 그. 라면에는 김치지고. 아이. 아, 그저 요만한 통에 요래 담아가고 먹고.
아니, 냉장고에 꺼내가 먹으면 되지.
야, 나 참 돌아버리겠다. 강아지는 사람 음식을 주면 이 새끼들이 지가 사람인 줄 안다니까. 그거 주면 안 돼.
아빠!
어? 아니, 코 만지잖아.
아빠!
어허이.
뭐 줬어?
식빵.
식빵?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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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, 그냥 부시래기 준 거요. 그거 주,
아니, 방금 전까지 사람 음식 주면은 안 된다며.
그거 주면 안 돼. 아이, 그, 그거는 그 음식이라기보다도 그냥 예민한 거, 손톱만큼 있는 거 그냥 그거 준 거지. 그, 그건 줬다고 그럴 수가 없지. 그 뭘 그거 자꾸 줬다 그러고.
아!
아니라니까, 그거 참말로.
근데 이리 와.
아하하하하. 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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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리. 얘네들한테 잘 보이려면 그런 거 가끔씩 줘야 된다. 내 말.